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오늘은요, LG 스마트폰에서 삼성 스마트폰으로 데이터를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에 쓰던 여기 왼쪽에 있는 게 LG폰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게 삼성 갤럭시 폰입니다. 예전에 쓰던 LG의 스마트폰에는 전화번호나 사진, 동영상, 어플 등 많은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새로 구입한 삼성 스마트폰으로 어떻게 옮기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어플 하나만 있으면 해결이 됩니다. 왼쪽에 있는 LG폰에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삼성 스위치라고 검색을 해 주십시오. 삼성 스마트 스위치. 그러면 여기 첫 번째 나오죠? 영어로 삼성 스마트 스위치. 이거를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에 있는 삼성 스마트폰에는 기본적으로 이 어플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설정에 가셔서 여기 계정 및 백업에 들어가시면은 스마트 스위치가 있습니다. 여기 스마트 스위치라고 있죠. 열기를 하십시오. 열어주시면 허용을 해주십시오. 계속 눌러주십시오. 여기 다 허용을 해주세요. 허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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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용. 데이터 전송하기 시작. 자, 여기 연결하기라고 되어 있죠. 케이블하고 무선 연결이 있는데 케이블과 무선 연결 속도는 거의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선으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주변 기기를 지금 찾고 있죠. 삼성 스마트폰에서는 스마트 스위치 가서 이전 기기에서 데이터 가져오기를 눌러주세요. 저도 똑같이 허용을 다 해주시고 데이터 보내기와 데이터 받기가 있는데 데이터를 받아야겠죠. 새 핸드폰이니까 데이터 받기를 클릭을 해주세요. 이전에 어떤 기기를 사용하셨나요? 물어보죠. 안드로이드 폰이었기 때문에 위에 있는 안드로이드를 클릭해 주시고 무선 연결을 똑같이 해주십시오. 자, 두 기기가 똑같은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어야 합니다. 찾았죠? 연결하도록 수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가져올 데이터를 찾는 중이고요. 여기 지금 갤럭시에 서로 스마트폰끼리 무선으로 지금 연결이 교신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가져올 데이터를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모두를 가져올 거냐, 아니면은 계정, 통화기록, 연락처, 메시지만 가져올 건지 이런 거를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모두를 다 가져오겠습니다.
자, 새 기기로 복사하겠습니까? 물어보죠. 여기서 이제 복사하기. 자, 계정을 이제 가져옵니다. 여기 이제 옮기는 시간은 아까 한 1시간 7분 정도라고 나와 있었는데, 이거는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양이 적으면은 훨씬 짧은 시간에 복사해 올 수가 있고요. 가지고 계신 뭐 영상이나 이런 것들이 많아서 데이터가 많다면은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데이터를 가져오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뭐 이렇게 해서 데이터, 뭐 연락처, 뭐 메시지, 뭐 사진이나 동영상 이런 데이터들을 전부 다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LG 스마트폰에 있는 모든 데이터를 삼성폰으로 그대로 가지고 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